사랑과 평화다 3권 제2장 비상 기습작전 대나무 숲 집중사격. 어느 날은 밤새도록 매복작전을 하고 돌아와 곤히 잠을 자는데 비상이 걸렸다. 각 분대는 벌떡 일어나 번개처럼 C레이션을 타와서 정신없이 배낭에 집어넣었다. 실탄 1기수씩 머리맡에 항상 놓고 자니 둘러매기만 하면 되었다. 그리고 수통에 물을 담아 4개에서 5통씩 꿰어차면 출동 준비가 끝난다. 막사 옆에 집결해 있으니 벌써 헬기가 날아왔다. 이때 소대장의 작전 지시가 있었다. 우리가 작전을 하러 가는 지역은 개활지와 민간인이 살지 않는 폐허의 마을이다. 이곳에 베트콩들이 침투해 들어왔다. 헬기가 마을 가까이에 랜딩할 것이니 분명 베트콩들의 사격을 받을 것이다. 비호처럼 행동하라. 이상. 심상치 않은 작전 지시를 받은 우리는 긴장감에 사로잡혔다. 헬기로 30분 동안 날아가 폐허가 되어 민간인들이 살지 않는 텅 빈 마을을 앞에 두고 랜딩했다. 우리는 번개처럼 뛰어가 둑 밑에 엎어지며 사주 경계를 했다. 마을 앞에 큰 내가 흘러가고 있었다. 내만 건너가면 베트콩들이 득실대는 폐허의 마을이었다. 앞에 보이는 둑에 바짝 붙으려면 모를 심으려고 마른 땅을 갈아놓은 논바닥을 지나가야 했다. 그래서 앞으로 약진하기 위해 앞을 쳐다보고 있었다. 내 우측에는 유근태 병장이 엎드려 있었고 좌측에는 김상병이 엎드려 있었다. 분대장이 공격 앞으로 하여 우리는 다시 허리를 구부리고 최고의 속력을 내어 뛰었다. 이때 귀가 찡하는 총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내 머리 위로 총알이 뿅 하며 몇 방 날아갔다. 아무래도 나를 보고 쏜 것 같았다. 유병장은 나를 보고 둑으로 절대 올라가지 말라고 고함을 질렀다. 자기 앞에는 높은 둑이 없어 위험하니 땅이 파인 곳에 있는 나에게로 방향을 돌려와서 나와 같이 엎드려 앞을 살폈다. 지혜의 잠언 39집 951. 자기 힘으로 생명을 못 구하면 구할 능력이 있는 자에게 말해주어 빨리 구하는 역할을 하게 해주어라.
952. 자기를 유능하게 만들어라. 그래야 자기도 구하고 형제들도 구한다. 953. 새벽에도 늦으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역사하시는 시간을 뺏긴다. 954. 늦으면 누가 방해하지 않는데도 자기가 아무리 속력을 내도 목숨 걸고 해도 안 되는 것이다. 955. 열일 제치고 먼저 할 일을 해보아라. 그러면 먼저 한 일로 인해 두 번째 일, 세 번째 일은 손해가 안 간다. 956. 핵심을 먼저 해라. 957. 서두르고 재촉하여 행한 자만 성자를 따라간다. 958. 시간이 없다. 이제 보통으로 가서는 못 간다. 성자와 일체되고 분체와 일체되어 갈 시간만 남았다. 959. 지도자만 기다릴 때가 아니다. 자기가 지도자가 되어 행할 때다. 960. 지도자도 위급한 상황이라 자기 생명 때문에 떠난 때다.